안녕하세요, 코인이슈입니다. 11월 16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안내문구 10초 보고 진행하겠습니다. 지금 현재도 오늘도 그렇지만 다른 알트코인들이 계속 오르고 있어요. 10% 이상 휴먼스케이프, 던프로토콜 이렇게 오르고 있는데 여전히 말하는 거지만 아직은 하락장이고 모든 코인들이 여러분들이 1시간 봉으로 계속 한번 차트를 간단히 보더라도 거의 위에서부터 내려온 다음에 올라가려고 하는 힘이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이런 건 뭐다? 아직 살 때는 아니다. 올라가려고 하는 힘이 없고, 제가 늘 말하는 거지만 한 패턴 늦게 들어가더라도 안전한 자리에서 들어가라. 한 패턴 늦게 들어간다 해서 여러분들 투자가 망하거나 그런 건 아니다. 욕심내려다가 자꾸 떨어지고 거기가 저점인지 아닌지 모르는 상태에서 들어갔다가 떨어지고, 저희도 거의 이번 연도 초부터 진입을 해가지고 계속 물타기를 하고 있지만 하락이 어디까지인지 모르기 때문에 계속 계속 조금씩 물타기를 해오면서 기다리고 있는데, 이제 어느 정도 물타기를 했으니까 하락이 크게 왔을 때 해야 되는 건 사실입니다. 지금이 또 그 좋은 타이밍이긴 한데, 그렇다고 해서 여전히 시장은 겉으로 보기에도 속으로 보기에도 변한 게 없고 안 좋은 상황만 계속 되는데, 이 상황에서 굳이 추가 매수를 할 필요가 있나 이렇게 좀 느껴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도 조금 더 좀 더 기다리면서 그냥 시간만 보내지 말고 현금을 하루에 1,000원이든 10,000원이든 모아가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매수할 땐 아닙니다. 간단히 비트코인 차트부터 먼저 볼게요. 일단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여기서부터 올라와가지고 좋은 자리를 만들어 주는 것 같이 보이지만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이렇게 보셔야 돼요. 떨어진 이후로 못 올라가고 있다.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온 거 아니냐, 좋은 거 아니냐 이렇게 물어보거나 말할 수 있겠지만, 상을 보시면 정말 냉정하게 나무보다는 숲을 보면 전체적인 그림을 보면 떨어진 건 여기서부터 떨어졌는데 올라가질 못하고 있죠. 거의 뭐 10분의 1 회복해줬나요? 여기서부터 보면, 10분의 1은 좀 그런 것 같고 5분의 1, 6분의 1 네. 회복해줬나 모르겠지만 좀 암담하긴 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올라가려고 하는 힘이 시간이 지나도 보이진 않는 건 사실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시간이 계속되면 계속될수록 더 떨어질 확률만 높아진다. 그리고 제가 늘 말하는 거지만 지금 이 구간에서는 3천만 원 이상 못 올라가면 어디까지 올라오든 다시 떨어져도 이상하지 않는 차트다. 여기서도 한번 말했었죠.
여기서 얼마였더라? 네, 3325만원이었나요? 네, 여기 못 올라오면 의미 없다는데 결국엔 올라오는 듯 하면서 못 올라오니까, 아, 여기였죠. 여기 3146만원. 3146만원 못 뚫으면 다시 떨어져도 이상하지 않는 데인데 역시 못 뚫으니까 떨어졌고, 여기서도 아마 3천만원은 못 뚫으면 다시 떨어져도 이상하지 않은 차트다. 그러니까 좀 더 지켜보는 게 맞고, 일봉을 보더라도 떨어진 후로 올라가려고 하는 힘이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좀 더 지켜보는 게 맞고 아직까지는 매수 안 하는 게 맞습니다. 물론 매력적인 자리긴 합니다. 저희가 가진 코인의 평단가를 낮추는 데는 매력적인 자리긴 해요. 하지만 시장은 변한 게 없기 때문에 저희도 좀 더 관망하면서 보수적으로 해도 나쁘지 않다, 그렇게 판단이 됐어요. 고점은 여기, 저점은 여기지만 여전히 전고점을 향해서도 못 올라가고 있는 상황. 아직은 빨간불이 켜지긴 했지만 그 상승률이 만족스럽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좀 더 지켜보자. 알겠죠? 너무 조급해 하지 마세요. 지금 막 1시간 봉 보면 여기 놓쳤다고 해서 아, 더 올라갈 것 같은데 왜 사지 말라 하지? 이런 사람들은 여기서 조금 뭐 더 떨어져서 2천만 원 뚫려도 상관없는 사람들은 지금 사도 크게 상관없어요. 하지만 2천만 원 뚫리면 또 어디까지 내려갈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 지켜보자 하는 겁니다. 중요한 자리이기도 하고, 일단 2100만 원까지 매물대가 체크를 제가 해놓긴 했지만 언제 뚫릴지 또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세력들은 저희가 이렇게 지치게 만드는 게 목표고, 지치면 저희가 이제 포기를 하겠죠. 아, 이건 내랑 안 맞는 거구나. 비트코인은 안 올라가는데 주식이 올라가니까 사람들이 비트코인 투자 안 하려고 다 주식으로 간다고요. 왜? 눈앞에 보이는 수익만 원하기 때문에. 하지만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두 개 다 하는 사람들도 있고 비트코인에 몰빵을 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비트코인 시장에 있는 것 자체가 이 시장이 다시 회복할 거라는 그런 믿음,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계속 있는 거라 생각하거든요. 저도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나중에 상승을 하면 이번엔 1억을 넘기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장기 투자로 하고 있지만, 장기 투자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여유 있는 돈으로 해야 장기 투자를 할 수 있지, 뭐 대출을 땡겨서 안 그래도 금리 높은데 막 이자 내면서 수익은 없고 이자만 계속 나가면 여러분들 스스로가 목을 조르는 그런 느낌을 받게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하루에 1,000원이든 10,000원이든 모아가라. 그 돈이 나중에 되면 어떻게 변할지 모른다. 물론 저는 말을 1,000원, 10,000원이라 말하지만 여러분들은 더 모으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 돈이 진짜 어떤 금액으로 변할지 모르기 때문에 무시하지 마시고 계속 돈을 좀 모아가시면서 시장을 좀 관망했으면 좋겠어요. 지금은 돈보다는 시간을 쓸 때다.
그리고 비트는 지금 어제는 뭐 크게 다르게 뭐 움직임이 없는 상황인데 저희가 진입한 알트코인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간단히 보겠습니다. 샌드박스 거의 뭐 횡보하고 있죠. 뭐 그리고 디센트럴랜드도 크게 뭐 변화는 없습니다. 폴카닷은 다른 코인에 비해 좀 올라온 것 같지만 그래도 여전히 횡보하고 있고, 엔진코인도 크게 올라온 건 없지만 그냥 횡보하는 거라 봐도 돼요. 그렇기 때문에 웬만한 코인들이 다 이런 식으로, 다른 코인들도 그래요. 차트가 이렇게 조용하게 그냥 잔잔하게 흘러가는 것 같은데 이게 매크로가 돌아가기 때문에 이런 거예요. 그 매크로가 비트 차트에 맞춰져 있기 때문에. 그러면서 조금씩 차이는 나지만 거의 뭐 8, 90% 높낮이만 다를 뿐이지 8, 90%는 비슷하다. 그러니까 조급해 할 필요 없이 다른 사람들이 막 아 여긴 저점이야 하면서 사는 코인들이 아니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지만, 사람들이 나중에 이게 또 매크로가 돌아가면서 비트코인이 올라가면 알트코인도 올라가게 돼 있어요. 그리고 비트가 너무 많이 올라가면 흡성대법이 나와서 좀 주춤하면서 비트코인 올라갈 때 안 올라가는 경우도 있지만, 그 경우도 나중에 비트코인이 올라가서 좋은 자리를 버텨주면 알트코인들도 따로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지금 시장이 망했다, 코인 이슈가 말한 거를 제대로 해석하면 이거 끝난 거 아니냐, 그렇게 느끼게 만드는 게 세력들이에요, 세력들. 그러니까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갖고 계신 코인 잘 갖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아직은 따로 뭐 이 코인 저 코인 왔다 갔다 하면서 수익 낼 때가 아니다 말했죠. 지금 하락장이니까 이 코인 저 코인 왔다 갔다 하면서 수익 내는 건 상승장 때입니다. 그때 단타로 왔다 갔다 해도 되니까 지금은 하락장이니까 내가 가진 코인, 여러분들이 어떤 코인을 갖고 있든 상관없다. 제가 말했던 샌드박스, 디센트럴랜드, 폴카닷, 엔진코인이 아니더라도 그 코인 유의 종목만 아니다면 그 코인을 평단가를 낮추는데 돈을 사용하고 나머지는 이제 시간을 쓰면서 지켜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이렇게 많은 코인들이 좀 빨간불이 켜지긴 했죠. 비트가 조금이라도 오르면 이렇게 빨간불이 켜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일 대비 상승률을 너무 막 신용해서 보지 마시고, 휴먼스케이프도 오늘 뭐 10몇 프로 오른 것처럼 보이지만 웬만하면 사지 마세요. 이 정도는 오른 거 아니고 이 정도 놓쳤다 해서, 던프로토콜도 그렇지만 이 정도 놓쳤다 해서 여러분들 투자가 망한 게 아니다. 이런 거 잘못 잡으면 또 비트가 안 그래도 안 좋은 자리에 있는데 비트가 떨어지면서 떨어지면 오른 게 가장 많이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사고 싶어도 욕구를 참으시고 대출을 해서 막 여기가 저점 같은데 사는 게 아니라 사더라도 분할 매수를 하세요. 몰빵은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또 여러분들 보고 돈 모아라 해놓고 나중에 이제 여기서 물타기 한번 하자 할 때도 몰빵은 안 시킬 거니까 몰빵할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분할 매수해서 조금씩 이렇게 적립을 해간다 생각하면서 투자를 해가십시오. 아직은 더 지켜봐야 될 때입니다. 알겠죠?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추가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그리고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